정력에 좋은 마늘이지만 이런 사람이 먹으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어요. 마늘 껍질은 먹지 않고 버리시지요? 오늘부터 절대 버리지 마세요. 마늘 껍질을 왜 먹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마늘을 먹으면 안 되는 분은 어떤 분인지, 마늘과 함께 드시면 좋은 음식이 무엇인지 추가로 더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마늘 껍질의 효능까지 마늘에 대한 모든 것 알려드릴게요. 당신이 매일매일 건강하기를 바라는 매일건강TV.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전체 알림 해놓으시면 앞으로 알려드리는 필수 건강정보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어요. 약이 되는 마늘 먹는 법 첫 번째로 마늘밥을 지난 영상에서 소개해드렸어요. 못 보신 분은 지난 영상 참고해주세요. 약이 되는 마늘 먹는 법 두 번째는 마늘꿀 절임입니다. 꿀에는 비타민 B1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꿀이 마늘의 알리신과 만나면 흡수율이 20배 높은 알리티아민으로 변하게 돼요. 이 알리티아민은 피로회복제의 주요 성분으로서 피로를 풀어주고 에너지를 회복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마늘꿀 절임의 효능이 정말 많은데요. 첫 번째는 심혈관 건강입니다. 심혈관 질환의 대표적인 위험인자는 콜레스테롤과 고혈압입니다. 이 중 나쁜 콜레스테롤인 LDL 콜레스테롤은 혈관을 딱딱하게 굳게 만들어 심근경색, 뇌경색과 같은 성인병을 유발하는 주요 원인이 되지요. 마늘꿀 절임은 나쁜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어 혈압을 조절하여 심장질환이나 뇌졸중 등 심혈관 질환의 발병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마늘꿀 절임의 효능 두 번째는 항바이러스 효과입니다. 꿀은 항바이러스 및 항박테리아 작용을 하지요. 꿀에 함유된 페놀산, 플라보노이드 등의 식물성 화합물은 체내에 침투하는 바이러스나 세균을 제거하여 독감이나 감기와 같은 질병을 예방합니다. 마늘꿀 절임의 효능 세 번째는 항균 효과입니다. 마늘꿀 절임은 폐렴과 식중독을 포함한 각종 질병과 감염병을 일으키는 박테리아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연구 결과 마늘꿀 절임이 항생제로 치료가 불가능한 박테리아 감염을 억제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마늘꿀 절임 효능 네 번째는 인지력 향상입니다. 마늘꿀 절임의 항산화 작용은 면역 체계의 균형 유지와 질병 예방에 기여합니다.
특히 마늘에 함유된 항산화 성분인 교릭은 노화나 질병으로 인한 뇌 손상을 보호합니다. 치매와 알츠하이머 같은 퇴행성 뇌질환을 예방할 뿐만 아니라 기억력 및 인지력을 향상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 외에도 여러 효능이 있는데요. 혈류를 개선하고 디톡스 작용으로 붓기를 빼는데 탁월하며 피부의 상처 회복과 화상을 치료하는 데 효과가 좋습니다. 무엇보다 마늘꿀 절임이 좋은 것은 구하기 쉽고 만들기도 간편하다는 것이지요. 만드는 방법은 먼저 깨끗이 씻은 마늘을 찜기에 넣고 약 10분 정도 쪄줍니다. 마늘을 찌게 되면 마늘 특유의 매운맛이 줄어들어 먹기 편할 뿐만 아니라 위장의 부담을 덜어주는 장점이 있습니다. 마늘을 꺼내 한 김 식힌 후 수분을 제거해주고 완전히 건조된 밀폐용기에 마늘을 넣어 마늘이 잠길 정도로 꿀을 넣어주시기만 하면 완성입니다. 이렇게 만든 마늘꿀 절임을 일주일 정도 숙성시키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성인 기준으로 하루에 5알에서 6알 정도 드시면 되는데 아침 식사 전 공복에 미지근한 물을 한 잔 마신 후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마늘꿀 절임을 드실 때 주의사항이 있어요. 한 번에 많이 드시면 속쓰림, 더부룩함, 설사 등의 위장관 증상이 있을 수 있으며 꿀의 주성분이 당분인 만큼 혈당 관련 문제가 있다면 더욱 조절해서 드셔야 합니다. 또한 알레르기 및 특이 체질이거나 꿀과 마늘 성분에 영향을 받는 질병이 있다면 마늘꿀 절임은 피하셔야 합니다. 그동안 마늘을 드실 때 껍질을 까고 그 껍질을 어떻게 하셨나요? 당연히 버리셨나요? 이제는 절대 버리지 마세요. 마늘 껍질을 통해 엄청난 항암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우리나라 연구진에서 연구한 결과 마늘 껍질을 반복 추출해 만든 추출물이 암 예방에 탁월한 효능이 있다고 발표되었습니다. 특히 유방암, 위암, 간암, 대장암, 폐암 등 다양한 암세포에 대한 억제 효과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유방암 세포의 증식을 억제하는데 효과가 가장 높았다고 합니다. 마늘 껍질의 두 번째 효능은 바로 심혈관을 튼튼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마늘 껍질은 마늘 알맹이보다 식이섬유가 4배, 폴리페놀이 7배나 많이 함유되어 있어요. 식이섬유는 나쁜 콜레스테롤을 몸 밖으로 배출하는 데 도움을 주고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은 콜레스테롤이 산화되는 것을 막아 나쁜 콜레스테롤이 만들어지는 것을 방지하는 아주 중요한 성분입니다. 또 마늘 껍질을 말려 분말로 만들어 음식에 넣어 드시면 비만을 막아주는 효과를 볼 수 있는데요. 식이섬유가 풍부해 지방의 흡수를 막고 나쁜 지방을 배출하는 데에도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 체내 지방의 대사를 촉진하여 지방 분해가 빠르게 일어나 체지방을 제거하는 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또 마늘 껍질은 마늘 알맹이보다 약 1.5배나 항산화 능력이 좋은데요. 항산화 작용이 왜 중요할까요? 우리 몸의 호흡을 통해 들어온 산소 중 일부가 자연적으로 활성산소로 변하게 되는데요. 활성산소는 산소가 불안정한 상태에 있는 것을 말합니다. 활성산소는 불안정하여 주변의 세포를 공격하고 손상을 주게 되지요. 공격을 받은 세포는 기능을 잃거나 변질되기도 하는데 노화작용으로 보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활성산소가 노화를 촉진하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활성산소의 작용을 억제하는 것이 바로 항산화 작용입니다. 항산화 물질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그 작용을 억제하여 산화를 방지하고 세포의 노화를 예방합니다. 항산화 작용이 왜 중요한지 이제 아시겠지요? 노화 방지 역할을 하는 항산화 물질이 마늘에 많은데 알맹이보다 껍질에 1.5배나 많다고 하니 마늘 껍질 잘 이용하셔야겠지요. 마늘 껍질을 활용하기 좋은 방법이 차로 만들어 드시는 것입니다. 마늘 껍질 차 우리는 법 알려드릴게요. 마늘 껍질을 깨끗하게 씻어 말린 다음 기름을 두르지 않은 팬에 마늘 껍질을 넣고 볶아주어 수분을 없애줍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수분을 없애는 것도 있지만 마늘 껍질에 열을 가하게 되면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수분을 없앤 마늘 껍질은 냉동실에 보관하셨다가 드실 때 끓는 물에 소주 반 컵을 넣고 물 1리터당 마늘 껍질 15g 정도를 넣고 끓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끓인 마늘 껍질 차를 따뜻하게 드셔도 되고 냉장고에 넣어 시원하게 드셔도 맛이 좋습니다. 이렇게 좋은 마늘이지만 드실 때 주의하셔야 할 분들이 있어요. 마늘의 효능 중에 혈전을 제거하고 혈류를 원활하게 하는 효능이 있었잖아요. 이런 효능이 혈액을 묽게 만들기 때문인데요. 와파린, 아스피린 같은 혈전용해제를 복용하시는 분이 마늘을 많이 드시게 되면 상처가 생겼을 때 피가 잘 멈추지 않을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수술을 앞둔 분이라면 최소 수술 전 2주는 마늘을 드시지 않는 것이 좋아요. 또한 평소 위궤양같이 위가 안 좋으신 분들은 마늘의 알리신 성분이 위점막을 자극하여 위궤양 같은 증상이 악화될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과민성 대장 증후군이 있는 분들도 마늘을 많이 드시게 되면 복통이 생길 수 있어 적정량만 드시길 바랍니다.
마늘을 보관하다 보면 가끔 상처가 나거나 곰팡이가 생기는 경우 많으시죠. 이때 몇몇 분들은 마늘의 곰팡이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곰팡이 부분만 도려내고 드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은 정말 위험한 행동이에요. 마늘 곰팡이는 아플라톡신이라는 매우 강력한 독성 물질인데요. 아플라톡신은 미국 국제암연구소에서 사용을 엄격히 금지한 발암물질 1군에 속하는 매우 위험한 성분입니다. 이 독성이 우리 몸속으로 들어오게 되면 간세포를 빠른 속도로 파괴하고 간암을 유발하며 신체에 퍼져 각종 암을 유발하는데요. 그런데 이 독성은 물에 끓이거나 익혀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곰팡이 부분을 도려내도 마늘 곳곳에 이미 독성이 퍼져 있을 가능성이 큰데요. 따라서 마늘에 곰팡이가 생겼다면 아무리 아깝더라도 과감하게 버리는 것이 안전합니다. 마늘을 매번 사용할 만큼만 구매해서 쓰면 좋겠지만 꼭 조금씩 남는 경우가 많은데요. 마늘을 무르지 않고 싱싱하게 오래 먹을 수 있는 보관 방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마늘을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그 다음 햇빛에 말리거나 키친타월로 닦아주어 물기를 완전히 제거합니다. 밀폐용기에 키친타월을 깔고 마늘을 담아 뚜껑을 닫고 냉장 보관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마늘을 곰팡이 없이 장시간 싱싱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